공항철도 이거를 타고 일단 여기 벗어날 겁니다. 지금 링크 공원에 지금 가려고 지금 지하철 탔습니다. 이 지하철이 여기가 종점이어갖고 가지를 않고 있네요. 좀 기다렸다가 가보겠습니다. 링크 공원 가서 거기에서 자전거를 이제 타고 한번 도톤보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힘들면은 다시 지하철 타고 가고. 지하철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지하철역에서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무슨 기쁜 날인가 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렸네요. 지금 이제 자전거를 갖고 왔고, 오늘 먹을 보급품은 빵, 새로 나온 빵, 그리고 벌꿀 음료수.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건가?
왜 이래? 언덕도 아니고. 아, 뒤에 아작나겠는데? 너무 무거워. 안 되겠어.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지. 야, 여기는 뭐, 씨발. 아니, 계단 말고 없어? 내려가는 거야? 아, 아니, 1층 내려가는 데가 없어. 엘리베이터밖에. 나 사랑한다고 사랑하겠고 너의 마음속에. 일단은 이거 어떻게든 갖고 내려가야 되겠네. 예. 근데 너무 무거워. 좀 안 보여, 잠깐만.